Three, two, one.
One. 이동 중입니다. 오늘 축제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제이야, 우리 어디 가요? 안녕하세요. 미국이모 비바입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 어스틴에 있는 질커 공원에 와 있어요. 오늘 어, Trail of Lights라는 페스티벌이 오픈하는 날이기 때문에 어, 오픈 첫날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local에서는 굉장히 역사와 전통이 있는 그런 축제더라고요. 빛 축제예요. 전등 축제라 그래야 되나? 오늘 어, 이곳의 생생한 현장 한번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축제 현장에 도착했어요. 여기 앞에 보이는 요 부분이 바로 zip entrance라고 그 티켓을 구입한 사람들이 좀 사전에 일찍 한 시간 정도 일찍 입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여기 옆에 요, 요 부분은 이제 그 general entrance라고 해서 어, 티켓 구입하지 않고 이제 무료로 입장 가능한 곳입니다. 여기는 일곱 시부터 입장이 가능하고요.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laughs> 저희 일곱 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엄청나게 큰 트리가 있어요. 이거 눈으로 보면 되게 예쁜데 어, 이렇게 화면에 잘 담기지 않아서 되게 아쉽네요. 저희 이제 시간이 돼서 안에 들어왔어요. 에이치이비가 여기 local 마트인데 여기가 오늘 이 페스티벌을 후원해 주더라고요. 여기저기 에이치이비라고 써있죠.
All right, let's hear it. Me too. All right, now three, two, one.
One. 이제 입장하나 봐요. 진짜 진짜로.
Merry Christmas and Happy Holidays.
아니, 저 밴드는 여기 관광객들 움직이는 대로 같이 이동하면서 연주를 하나 봐요. <laughs> 지금 같이 이동하고 있어요. 아, 여기 구역마다 저게 있네요. 컨셉이 다 있네요. 여기는 저거요. 인어공주. 인어공주 컨셉이고, 저쪽에는 무슨 사막같이 꾸며놓은 것 같은데? 오, 여기는 무슨 용 같은 것도 있고요. 재밌네요. 행사장 한쪽에는 이렇게 푸드트럭이랑 저 포장마차? 뭐라 그래야 돼? 저런 게 있어요. 여기 음식 먹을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이런 과자도 팔고요. 여기는 roasted corn, 옥수수인가? 옥수수 파는 것 같아요. 핫도그도 있습니다.
Thank you.
Sonoran dog.
오케이. 핫도그하고 프레츠. 이런 데 왔으면 또 이런 길거리 음식을 먹어줘야죠. 먹어보겠습니다. 프레츠. 오, 엄청 커. <laughs> 프레츠하고 여기 치즈 dipping 소스도 샀어요. 찍어서 먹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따뜻하니 치즈 살살 녹고.
맛있어. 음. 이번에는 핫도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렇게 먹나? 음! 음! 맛있어. 약간 매콤한 맛도 나고 소시지랑 이 소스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캔디랜드래요, 캔디랜드.
음,
와, 어, 여기 귀엽다.
그러네.
와, <laughs> 귀여운 캔디들. 오, 비눗방울이야?
이거 봐, 저기. 비눗방울이야?
오,
오, 오, 오, 눈 같아.
오, 와, 어, 자동으로 막 저게 뿌려지네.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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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제이야, 제이야.
엄마, 엄마. <laughs>
여기는 미녀와 야수 테마인가봐요. 엄청 화려하죠. 번쩍번쩍. 와, 구름 떴어요, 구름. 천둥번개 치고 무지개. 저희 오스틴 오면서 사 일 내내 봤던 그 무지개가 여기 있네요. 오, 비 온다. 어, 날씨 변화를 이렇게 표현했나봐요. 아이디어 좋다. 어, 해 떴어요. 와! 솔직히 이 불빛이 진짜 알록달록 해가지고 약간 촌스러운 감도 없잖아 있기는 한데, 또 이렇게 가족끼리 연인과 함께 혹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좀 떠들썩하고 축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설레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또 좋잖아요. 또 이런 기분 되게 오랜만에 느껴서 정말 재밌네요. 이번에는 북극으로 갑니다. 북극. 아, 예쁘다. Bat cave야? 그러면 뭐야? 저거잖아. Bat, bat 한국말로 뭐더라? 박쥐, 박쥐.
박쥐.
박쥐 동굴.
여기, 여기.
하지 마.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제이야. 재밌죠요? 여기는 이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그런 테마로 꾸며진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귀여운 푸! 푸가 조금 날씬한 것 같은데? 푸 원래 좀 더 통통하지 않나요? 여기가 거의 메인 테마가 아닐까 싶은데 <laughs> 산타와 루돌프입니다. 이렇게 곳곳에 화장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유모차를 이동하기에 편리하게 길이 되어 있어서 어, 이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Thank you for visiting the Trail of Light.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 가요. 오늘 어떠셨어요?
어, 괜찮네.
괜찮네.
어.
어, 되게 사람 북적북적하고 좋았던 것 같아. 구경 잘했다.
내년에 또 오자.
Happy holiday!
Happy holiday.